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5월이 갯바인데요. 자, 제가 오자마자 또 고등어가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자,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내일은 또 제가 친한 동생하고 같이 고등어 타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방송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고등어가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모르겠지만, 요즘 계속 쭉 나왔으니까, 내일 고등어가 나오면, 그냥 보리 타작하듯이 고등어를 그냥 마구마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방송을 기대해 주십시오. 자, 우리 내 같이 낚시할 동생이 고등어 많이 잡을 수 있는 비법을 알아냈다고 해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예. 여기 사장님은 이제 낚시를 하신 지 오랜 경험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형님이 기술을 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. 그런 사이 히트. 자, 예. 역시 낚시를 잘 아시는 분들한테 좀 여쭤보면요, 좀 나았습니다. 예. 예. 그러니까요. 자, 예. <laughs> 자, 여기 사장님도 한 마리만 잡으시면, 월이 없겠다고 하시더니 한 서너 마리 되는 것 같아요. 사장님 몇 마리 잡으셨어요? 6마리요? 아, 6마리를 잡으셨답니다. <laughs> 한 마리 잡으면, 소원이 없겠다고 아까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6마리씩이나 잡으셨으니까, 자, 엄청난 효과를 보셨네요. 자, 초보자분들께서는, 한 마리만 잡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근데 오늘 오리에서는 효과 이상입니다. 예, 기대했던 기대보다 성적이 좋습니다. 이렇게 낚시터에 가시면 낚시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 여쭤보면 됩니다. 근데 여기 이상한 고등어네요. 예, 자, 옆에서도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는데요. 아, 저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요즘에 물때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오후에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자, 여기도 나왔고, 자, 여기도 나왔고, 자, 여기 조사님은 금방 한 마리 잡으셨는데 지금 밑밥을 끼우시는 것 같아요.
자, 여기 사장님도, 예, 여기 형님이 좀, 예, 낚시에 대해서 조금 가르쳐 주셨는데, 예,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, 아, 스승을 잘 만나는지 잘못 만나는지 <laughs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, 예, 새우가 너무 많이 섞이면 안 빠집니다. 새우가 걸려서 카고에서 안 빠집니다. 그러니까, 아, 옆에 분하고 낚시가 걸린 것 같으네요.
어차피 저쪽에 또 걸렸었구만 또.
자, 예, 그러니까 알맞은 새우를, 예, 혼합하는 게 중요합니다.
빠졌지?
자, 일단, 예, 빠지긴 했네요. 낚시가, 아, 고기도 빠졌습니다.
인사가 돼 있어.
자, 아깝습니다. 자, 옆에 분은 아직도 못 빼신 것 같으네요. 자, 옆에 분은, 예, 지금 고기를 분리시켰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하마터면, 예, 제가 낚싯바늘에 걸릴 뻔했습니다. 자, 캐스팅 했는데요.
거기가 또 간 것 같은데.
자, 벌써 물었나요? 아우, 아닌가요? 아, 뱉은 것 같습니다.
남의 동네로 가면은 다른 사람 못 잡아.
아, 저 끝쪽에서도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시간이, 예, 고기가 나올 시간이 이제 되어 갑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낚시를 건지면 카고에서 밑밥이 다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. 안 나가면 안 됩니다. 여기 조사님 새우를 너무 많이, 예, 섞으셔갖고, 예, 밑밥이 다 안 빠졌네요.
새우가 떨어지잖아요. 이건 안 먹어. 그럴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 안에
아, 여기 조사님 히트, 예, 열심히 배우셨는데요. 예, 예, 효과가 좋습니다. 예, 제대로 배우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고기가 물으면 이렇게 카고가 막 몸부림치니까 새우가 다 빠지긴 합니다. 근데 물기까지의 과정이, 예, 새우가 잘 빠져나와야 되는데, 이거 물으면, 고기가 물으면 막 몸부림을 치기 때문에 새우가 다 빠져나갑니다. 근데 그 고기가 무는 과정에 있어서 새우가 완전히 빠져야지 고기들이 몰려들어서, 예, 낚싯바늘을 물게 됩니다.
자, 점점 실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.
아가미를 팍 잡으라고, 아가미.
자, 점점 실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. 요렇게 고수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잘 가르쳐 주십니다. 자, 여기 사장님은 2인 1조로 낚시를 하시네요. 2인 1조. <laughs> 아, 예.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예.
아이고, 피아노 소리 난다.
자, 이렇게, 예, 올라왔는데, 자, 2인 1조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여기서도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근처만 해도 고기가 잘 올라오니까 멀리 멀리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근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기는 잘 나오고 있는데요. 예, 자리가 협소하고요. 테트라포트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낚시 하시는 데 있어서, 예, 안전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, 예, 도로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낚시터는, 자, 우리가 우리 조상들한테 물려받은, 예, 이 땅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, 예, 그럴 곳인데, 자, 우리는 잠깐 빌려 쓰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름답게 깨끗하게 하시고, 예.
내가 하나
누가? 형종. 동동이 아니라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맨날 땅
동명항 맨날 내갖고 동명항 맨날 가면 땅 치고.
자, 여기 조사님 또 히트 걸린 것 같아요.
걸렸대.
아, 고기가 물었었나 모르겠네. 물었던 것 같은데, 자, 걸렸습니다. 아, 예, 여기 조사님도 한 마리 금방 잡으신 것 같으네요. 고기의 떨림을 보면 압니다. 자,
맨날 이런 데 보시다가 사람 빠져나오면 그 자리 들어가는 거야. 어제부터 와서
여기 사장님 또 히트입니다. 히트, 히트, 또 히트.
자, 이렇게 고등어 낚시는요, 고기가 물면 좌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옆에 계신 분들은 예, 좀 걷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예, 안 옮기고 잘 잡을 수 있는데, 자, 여기 조사님도 히트 또 걸리셨나? 아, 아닙니다. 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. 걸리지 않고, 낚싯대가 걸린 것 같습니다. 아, 밑에 고기는 물려 있는데, 예, 아, 예, 다행입니다. 자, 올라왔습니다. 자, 한 마리만 잡으시면, 예, 소원이 없겠다고 하셨는데 벌써 <laughs> 소원을 몇 번 푸셨습니다. <laughs> 소원을 7, 8번 푸셨습니다. 자, 이제는, 예, 제가 아는 분들은 이제 한 분, 두 분, 예, 힘드시다고 들어가셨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분들을 상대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쪽 끝에서 두 분이 동시에, 예, 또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 자, 여러분 내일 12시쯤에 실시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예, 시간이, 예, 좋은 시간은 아닌데, 예, 그 시간에 한번 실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전에는, 예, 방송, 예, 한두 편 올리고요. 12시쯤에 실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등어가 나오는 걸 보면요. 자, 고수들은 한 100마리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한 100마리 잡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초보자분들은, 예, 여기 보시다시피 한 10마리 안쪽으로 잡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, 예, 옆에 분한테 이렇게 조언을 구하면, 예, 한 10마리 정도는, 예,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근데 100마리 이상 잡는다는 거는 고수들도 힘든 일입니다. 자, 한 100마리 정도는, 예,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기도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예, 올라왔습니다.
자, 100마리, 초보자도 100마리 이상 잡는다는 말씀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. 자, 한 10마리 정도. 그것도 주위에 고수분들한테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. 도움을 받으시고요. 고수들은 또 하루 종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중간에 자주 자주 쉬면 안 되고요. 꾸준히 하시면 100마리 이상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고요. 또 내일은 실시간 방송도 한번 해드리고요. 한번 우리 고등어 낚시 전문가와 한번 타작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